이번 문제는 선생님이 고등학교 과정 문제인데 순환형이라고 합니다. 순환형. 순환형. 자, 근데 문제 풀기 전에 먼저 항의 개수를 봅시다. 항의 개수를 봤더니 항이 총 몇 가지다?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면 항이 하나, 둘, 세 개의 형태가 되는 거야. 맞아요? 자, 항의 개수가 3개인데 그러면 우린 선택을 해야 돼. 먼저 항의 개수가 3개면 크로스나 완전제곱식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크로스 완전제곱식 다 쓸 수 없어. 그리고 그러면 크로스 완전제곱식이 없다 보니까 혹시 공통인수라는 게 있나 봤더니 공통인수도 없네. 왜? 공통인수라고 하는 건 3개의 항이 다 있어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그런 선택권이 없단 말이야. 항이 3개인데 크로스나 완전제곱식도 못해. 공통인수도 없어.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전개야. 그래서 전개한다고 얘들아. 전개하는데 얘는 x에 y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더하기 y에 x의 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더하기 z에 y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의 형태. 자, 전개하면 xy의 제곱 마이너스 x z의 제곱 더하기 yx의 제곱 마이너스 y z의 제곱 더하기 zy의 제곱 마이너스 z x의 제곱의 형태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렇게 전개해 놓고 봤더니 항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더라 라는 거야. 항의 개수가 6개다 보니까 항의 개수가 6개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인수분해 공식은 최고 차수를 비교해서 가장 낮은 문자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돼. 근데 지금 봤더니 y 몇 차? 2차, z도 2차, x도 2차, 다 어떻다? 같다야. 그래서 이렇게 같은 경우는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한다고 얘들아. 그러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이 x로 묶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x에 관한 내림차순이면 x제곱이 와야 되고요. 그 다음은 x, 그 다음은 상수항을 오는 걸 뜻해 얘들아. 자, 그럼 x제곱이 있는 항은 yx의 제곱과 마이너스 zx의 제곱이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x제곱의 계수는 y, 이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스 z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이렇게 묶는다. y 마이너스 z의 X의 제곱. 괜찮나? 자, 그 다음에 뭘 찾아야 돼? X가 있는 항을 찾아야 되니까 X가 있는 항은 얘하고 요 뒤에 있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이 X의 계수는 뭐란 얘기야? Y의 제곱. 이 X의 계수는 마이너스 Z의 제곱이기 때문에 묶으면 Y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 곱하기 X. 그럼 이제 나머지 항 이 둘을 그대로 쓰는데 이 두 개는 상수항 취급해서 쓰는 거야. 근데 얘네들 공통으로 뭘로 묶어낼 수 있을까? YZ 혹은 ZY. YZ로 한번 묶어볼게요. YZ로 묶으면 Y 마이너스 Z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자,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놨더니 공통인수가 보이냐 안 보이니 얘들아? 보인다고. 첫 번째에도 y-z, 여기도 결국은 합차 공식이니까 y-z 곱하기 y 플러스 z, 즉 세 개의 항 중에 y-z라고 하는 공통인수들이 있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y-z로 묶어버리면 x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zx 더하기 yz가 될 거야. 자, 인수분해 할 때 주의할 점은 끝까지 인수분해해야 된다 그랬어. 자, 안에가 항이 3개잖아. 맞아요? 3개면 완전제곱식 아니면 크로스. 얘는 완전제곱식이야, 크로스야? 크로스가 돼야죠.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양끝이 모여야 돼, 얘들아. 제곱이어야 되는데 얘는 끝이 제곱이 아니잖아. 그쵸? 1, 1, Y, Z. 그러니까 여기서는 X는 계속 문자 취급이고 Y하고 Z는 상수 취급이라고 생각해줘야 돼. 숫자 취급이라고 해줘야 돼, 얘들아. 그래서 결국 Y-Z, X 플러스 Y, X 플러스 Z의 형태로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합니까?